여러분,
우와, 발견했다.
어, 겨울에는 이렇게 낙엽밖에 없어요.
음.
겨울산에 와서 삼을 캐는 거는 어, 정말 많이 어려워요. 삼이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 한번 찾아보실래요? 네, 도저히 심은 사람도 못 찾을 정도로 많이 어렵습니다. 아, 지금부터 제가 삼을 찾을 건데요. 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삼이 골이 있거든.
땀이, 어, 어,
근데 이제 이게 골이 줄이 있어. 그 줄기를 찾아야 돼.
음,
그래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때는 이게 줄기를 내가 이렇게 찾는 거야.
<laughs> 네. 음,
그래서 삼이 어디 있는지 <laughs> 삼을 찾아보겠습니다.
아니었어요?
아니, 기었는데 삼이 안 나왔어.
아,
이건 아니고. 응, 아주 어린 거.
음.
여러분,
우와, 발견했다. 오,
여러분, 네, 이게 삼입니다. 어렵게 어렵게 찾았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우리가 그렇게 계속 봐왔던 그런 삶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면은 우리 찾았다. <laughs>
<laughs>
여기 보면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삼일까요? 아닐까요?
어, 글쎄, 눈으로만 봐서는 모르겠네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넣으면 안 되겠다, 이거.
오, 오, 잘랐었어. 잘랐었어.
이거.
잘랐었어. 에이, 잘랐어.
얘네들은 뭐 그냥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좀 연도도 얼마 안 된 그런 삼들인가요?
어, 지금 제, 제가 이렇게 손에 지금 이렇게 들어서 보여드리는 삼이 여기서, 어, 제가 오늘 삼 년 만에 왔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죠?
네. 그쵸, 그쵸. 네.
네. 이게 지금 심은 지 칠 년 차 되는 칠 년근 산양삼 오리지널입니다.
어, 어, 진짜 확실히 연도하고 크기랑은 비례 관계가 무조건적인 건 아니네요.
네. 아니죠. 네.
어,
비료를 주거나 인위적으로 비료를 주거나 아니면 성장 촉진제를 주면 어른 손가락만한 삼도 나올 수는 있어요.
네. 아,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듯이 막 이만하고 뚱뚱했던 그런 삼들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이게 진실한 겁니다. 칠 년을 커도 이게 진실한 겁니다. 이게 칠 년근입니다.
음,
해발이 높은 고산에서 심는 이유는, 어, 벌레, 어, 낮은 기온에서 이제, 어, 나타나는 벌레나 병충해들 그런 거를 방지하고자 농약을 치지 않고 친환경으로 키울 수 있는 조건은 딱 한 가지예요.
음.
이렇게 해발이 높고 여름에도 이렇게 서늘한 곳, 이런 곳이어야 제격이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해발이 높은 곳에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해발 천이백오십 고지, 어, 발왕산 정상입니다. 여기에서, 어, 삼들을 심고 삼들을 캐고, 어, 약초맘의 삼은 다 여기에서 생산이 됩니다. 그리고 또 농장 한 곳이 또 있는데 거기는 오대산이고요. 오대산은 해발 천백입니다.
어, 지금 보면은, 어, 되게 좀 차로도 많이 들어오셨는데 이렇게 깊고 높은 데서 꼭 삼을 캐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캐야 하는 이유가 아니고 심어야 하는 이유인 것 같은데요.
아, 그쵸.
네.